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장이 아닌 재업로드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 요게 작년에 한번 올렸었던 매물인데요. 옥천 음, 동이면 우산리에 위치한 대지 어, 매물입니다. 금강휴게소 인근에 위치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토목 기초공사도 되어 있고 원래는 구억 건물이 있던 걸 철거를 해서 지금 현재는 나대지 상태처럼 지금 되어 있는 어, 그런 물건입니다. 접근성도 좋고 공기 좋고 어, 지대가 높은 마을을 끼고 있는, 희한하게 이 동네는 진짜 형성이 좀 잘 되어 있는 그런 마을에 있는 대지고요. 어, 매매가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낮춰졌기 때문에 어, 재업로드를 하게 됐습니다. 기존에 올렸던 금액보다 천만 원이 인하가 됐고요. 어, 매물번호 바뀔 거고 영상 후, 어, 어, 현장 영상은 그대로 쓸 거고요. 영상 후반부에 매매가 수정해 드릴 테니까 혹시나 안 보신 분들은 어, 요걸 보시면 되고요. 보신 분들은 매매가만 체크를 하면 된다라는 거. 어, 평당 금액도 괜찮습니다. 하여튼 가성비 좋으니까 한번 보시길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큐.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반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옥천 세 번째 매물이죠. 어, 여기도 참 <laughs> 산속 깊은 곳 마을 뭐 정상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시면 이렇게 산이 보이시죠? 지금 산 정상에 이렇게 마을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내비가 잘못 찍어줬나 하고 지금 이렇게 찍고 왔는데 도착해 보니까 잘 오기는 왔어요. 어, 여기는 이제 산 속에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을 줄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어, 여기 전원주택들도 좀 있고 마을들도 좀 있고 꽤 세대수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공기 좋고 어, 뷰 좋고 어, 산 정상 어, 어, 안쪽에 음, 위치한 뭐 그런 토지입니다. 아, 여기는 금강IC, 금강아이씨하고는 접근성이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금강IC 맞은편 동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전원주택들 건축하셔가지고 세컨하우스 겸 아니면 전원주택 어, 거주 어, 건축하셔가지고 어, 거주하시는 형태로 하셔도 괜찮은 만한 어, 매물이라는 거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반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소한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거의 뭐 산 정상입니다. 정상. 이렇게 산 정상에 이런 식으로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뭐 저 위에도 멋진 뭐 전원주택들이 있고, 여기 구옥들도 좀 있고요. 어, 여기는 이제 정자, 마을 정자가 또 있고, 뭐 이쪽으로도 주택을 지어 놓으셨고, 저쪽에도 오, 집 꽤나 멋있게 어, 지어 놓으셨는데, 어, 우체부 아저씨가 오토바이 타고 여기 동네를 오네요. 저런 풍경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요 밑에 집도 깔끔하게 해 놓으셨고, 어, 저쪽도 골프 연습장도 해 놓으셨고, 뭐 잘 해 놓으셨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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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산 밑으로 해서 쭈루룩 이렇게 계단 형태로, 옛날 그 남해 다랭이 마을인가 어디 그쪽 같은데 보면은 계단 형식 형태로 이런 식으로 지금 동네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양지 바르고 어, 괜찮아요. 야, 여기 이런 데가 있구나. 이렇게 이런 데 찾으시는 분들, 공기 좋은 데 찾으시는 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옹벽을 쳐놓은 요 앞에 부분이 오늘의 어, 주인공입니다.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 드리고, 그 다음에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어, 말씀드리는 형태로 영상 순서는 되어 있으니까 건너뛰기 하셔가지고 포인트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시고 보시고 문의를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충청북도 옥천군 동이면 우산리입니다. 우산리라는 동네. 어, 그리고 필지가 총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어, 칠백삼십칠 제곱미터로 이백이십이 점 구 평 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두 필지, 그 다음에 묘지로 되어 있는 부분이 한 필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대지 구십팔 평과 팔십오 점 구 평, 그 다음에 가운데 묘지라고 되어 있던 부분 삼십구 평. 뭐 당연히 어 이제 땅을 팔았기 때문에 묘는 없겠죠. 어 옛날에 이제 묘를 썼던 자리들, 동네 이제 오래된 시골들 같은데 보면은 묘지, 지목이 묘지로 되어 있는 데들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지목 변경하셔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건축 허가 받으시고, 대지기 때문에 뭐 다양하게 그냥 건축하시고 그냥 세컨하우스나 농막 갖다 놓으시고 어 별장처럼 아니면 전원주택 건축하셔서 보시면 뭐 이백이십이 평, 음, 저 이백이십삼 평 어 정도 되니까 어 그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고, 용도지역이 세 필지 다 이 동네가 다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래서 건폐율 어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건축 가능하죠. 보통은 팔십 퍼센트. 어 그래서 백 평 기준으로 사십 평 건축하시고 어 나머지 뭐 편하게 쓰셔도 충분히 한 이백이십삼 평 정도면 그래도 그냥 어 사십 평 건축하시고 텃밭 쓰시고, 주차장 뭐 지금 제가 여기 있는데도 주차 여건도 괜찮으니까 이런 데다 그냥 주차하시고 걸어 올라가도 충분히 되고, 내, 내 뭐 마당에다가 주차를 하셔도 충분한 면적 나오니까 뭐 요 정도면 부담 없이 그냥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어 금액, 가성비 좋은 매물, 어 대지로 되어 있으니까 그게 장점이죠. 그리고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이백이십삼 평 정도 된다라는 거. 우선은 뭐 그 정도만 현황은 하면 될 것 같고요. 마을 잘 뭐 형성이 되어 있고 들어오는 어 이렇게 진입로 콘크리트 길로 해서 어 그래도 차 무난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산자락 안에 공기 좋은 마을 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현황은 이 정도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어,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오차 범위는 있을 수 있고요. 이게 지적들이 어, 옛날에 시골들 같은 경우는 좀, 좀 틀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뭐 금산이든 옥천이든 충청권이든 전국 어디서든 지적 재조사, 재조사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경계에 맞춰서 분명히 했던 것들이 조금씩 틀어져서 다시 지적조사해서 다시, 다시 맞추는 경우들도 많아요. 원래 예전에 보니까 요렇게 지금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요. 요렇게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었던 건데 지적들이 이렇게 틀어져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실제로 지금 서류상 지금 보면 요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요 옆으로 해서 원래는 도로가 이렇게 지금 있거든요. 요렇게 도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다닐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있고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는 내 땅이 이렇게 지금 나가 있는 걸로 지금 보입니다. 어, 그래서 요거는 어찌됐든 지금 현재 제가 공적 장부를 봤을 때에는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뭐 측량은 해봐야 될 겁니다. 옛날 것들은 다시 측량을 좀 해서 요렇게 지금 담은 요렇게 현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요게 지금 대지 구십팔 평, 요게 묘지로 되어 있는 삼십구 평, 요게 대지로 되어 있는 팔십오 점 구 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구옥들이 요렇게 옛날에 요 땅에 있었던 것 같은데 현재 매입하신 분은 요걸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요거는 이제 철거를 좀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철거를 뭐 하는 걸로 해서, 어, 미등기 미건축물 대장이 있는, 어, 등기가 안 되어 있는 그런, 어, 옛날 오래된, 어, 주택이라는 거. 그래서 멸실은 좀 해서 대지 상태로, 어, 바꾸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묘가 지금 없는 상태고요. 어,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는 요게 지금 남향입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현재 동향, 요게 서향이라는 거. 어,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요렇게 제가 주차를 하고 요, 요쪽을 바라보면 산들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이쪽에도 주택, 뭐 이쪽으로도 주택, 다 주택으로 지금 마을, 어, 여기 초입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요렇게 현재는 되어 있다라는 거, 어, 참고 부탁드리면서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땅 모양, 어, 뭐 그냥 직사각형 형태로 그냥 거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니까 그렇게 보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자, 그러면 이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내비 찍고 왔는데 이렇게 마을까지 이렇게 들어오게 이렇게 콘크리트 포장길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바닥 보니까 어, 한번 볼게요. 상수도가 들어왔나? 이 산속 깊은 곳에 어, 상수도가 들어오기는 쉽지 않을 텐데 이렇게 옹벽을 쳐놨고요. 예전에 구옥이 있었겠죠. 이런 것들이 대지인 것들은 옛날에 이제 구옥이 있던 자리들. 지금 이제 이렇게 어, 이왕 파는 거 여기 포크레인 올라오려고 해도 조금 그렇긴 하겠어요. 자, 이렇게 올라오면 어, 상수도 들어왔네요, 여기에. 야, 이 산속에 세대수가 좀 있어서 그런 건지 상수도가 들어왔네요. 어, 이상하다 싶어서 봤더니, 어, 왜냐면 이 바닥을 이렇게 이렇게 깠잖아요. 콘크리트를 까서 라인을 깔아서 들어온 거 보니까. 그리고 뭐 어차피 여기 주택이 있던 데니까 전봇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여기 앞에 보이는 땅 요 부분입니다. 하... 자, 요 집은 옛날에 있었던 집 같은데 요런 걸 좀 철거를 조금 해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한번 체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찌됐든 요, 요렇게 지금 되어 있어요. 지금 토목 작업을 안 해놔서 면적이 저쪽이 좀 경사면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은 조금 있는데, 상수도 들어왔고 전기 바로 있고 뭐 가성비 좋게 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싹 흙 치고 이렇게 평탄 작업 해가지고 어, 그냥 들어가 볼까요?
개똥 있을까봐 가끔씩 개똥을 밟아요. 아휴, 관리를 안 해서. 으쌰, 으차차차차차. 요게 지금 경사면이 있었으면 작아 보였구나. 이렇게 옹벽 있는데 보다 좀 요쪽이 좀 높거든요. 지금 이제 옹벽이 기준이니까 옹벽을 쭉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평탄 작업해서 좀 하면 어, 면적은 괜찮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을이 내려다 보이는 이런 식으로 제 차 저 밑에 쪽 이렇게 있습니다. 자, 현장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고 나왔습니다. 그럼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 할 테니까요. 세부 드론 영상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부 드론 영상까지 다 보셨죠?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마을 풍경들, 분위기들, 땅 모양 이런 것들 자, 자세하게 좀 체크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간단하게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일억, 일억에 나와 있습니다. 원래 일억 천에 나와 있었다가 천만 원이 인하가 돼서 일억으로 됐고요. 평당 약 사십구만, 한 오십만 원이 좀 안 되다가 사십오만 원, 평당 사십오만 원 정도로 줄어들었습니다. 어, 가성비 좋게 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문드문 마을들도 있고 전원주택들도 있고 뭐 이렇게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을이 형성된 데를 또 찾으시는 분들도 뭐 그런 요런 매물들 잘 찾으시죠. 어, 가성비 좋은 매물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적 어, 이백이십삼 평 대략, 계획관리지역, 대지, 대지, 묘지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뭐 그 정도 어, 어, 보시고 이번 매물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